오늘은 하나님을 경외하라라는 말씀을 가지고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사람들은 사소한 것에서도 두려움을 느낍니다. 두려움을 이기기 위해서는 용기가 필요하죠. 저번 주에 어, 그러한 경험을 했습니다. 버스를 이제 타고 가는데 한 아주머니가 버스에 탔습니다. 버스가 어디를 가는지도 모른 채 그냥 버스를 탄 거죠. 본인은 가야 될 목적지가 있었습니다. 칠 호선 사가정역을 가야 되고요. 근데 이분이 탄 버스는 오 호선 장안평역을 가는 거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한참을 가다가 익숙한 방향으로 이 버스가 가지 않거든요. 그래서 뒤에서 이제 뭐라고 하면 궁시렁 궁시렁 거리면서 막 얘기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제 버스가 어디 가나요? 막 사람들에게 묻는 거죠. 그래서 이제 오지랖 넓으신 한 아저씨가 이 역은 장안평역으로 갑니다. 어디 가세요? 물어보니까 자기는 사가정역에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상암 경기장에 이제 이렇게 가야 되는데 아저씨가 얘기하는 겁니다. 아, 이 버스를 타고 가셔서 바꿔 타면 됩니다. 라고 해요. 그래서 또 한참을 가다가 이 아주머니가 마음속이 막 불안한 겁니다. 본인은 사가정역에 가야지 편한데, 그리고 어디를 갈 줄 아는데, 그래서 거의 장안평역에 다 왔는데 한 정거장을 놔두고 이 아주머니가 안 되겠어요, 내려야겠어요 하고 내려버린 거예요. 그러면서 드는 생각은, 이야, 아는 길과 모르는 길에 대한 두려움이 이 아줌마에게 크구나. 내가 한마디 했으면은 이 아줌마가 바꿨을까? 아니, 바꾸지도 않았을 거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본인이 익숙하고 편한 길을 찾아서 다시금 버스를 갈아타서 사가정역까지 가야 하면 한참을 가거든요. 그 길을 선택하는 거예요. 바로 앞에 장안평역에서 내려서 한 정거장만 가면 바로 칠 호선을 만나요. 근데 그 길을 포기하고 그 먼 길을 다시 돌아가는 겁니다. 사람에게 있어서 그 두려움은 상식을 넘어서 상식 이하의 행동을 때로는 하게끔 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두려움이라는 것이 이렇게 무섭더라고요. 여러분은 무엇이 그렇게 두렵습니까?
예수를 믿는 우리들은 더 이상 세상에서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세상을 이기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세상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계십니다. 결국 예수님께로 나아오는 모든 사람들은 두려움을 극복하고 그 마음에 참 평안을 얻습니다. 여러분 안에 참 평안이 없더라면 여러분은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아직 부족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믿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신 적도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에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를 두려워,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바울 사도는 로마서 십삼 장 칠 절에 또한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두려워할 자들을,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하라. 무슨 소리입니까? 세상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사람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은 또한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사람을 두려워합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십니까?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참 재미있는 내용들을 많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짧은 구절이지만 그 구절 가운데에 정말 재미있는 것들이 많이 있어요. 역사적으로 가장 오래된 기록물 중에 하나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성경 말씀입니다. 이 구약 성경은 이 세상에서 가장 오래된 기록 중에 하나라고 봐도 어, 과언이 아니죠. 그런데 오늘 본문은 이 인류 역사 가운데에 인구 조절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과거에 새마을 운동하던 당시에 어르신들은 많이 기억하실 겁니다. 한 집에 몇 명을 낳다고, 낳자고 그랬어요? 한 집에 몇 명? 모르시나요?
두 명.
한 집에 두 명이었다가 나중에는 하나 잘, 하나 낳아서 잘 키우자.
한 명.
지금 하나 낳고 있는데 어떻게 해요?
많이
이제 많이 낳자라고 변했잖아요. 그죠? 우리나라도 산아 제한을 했습니다. 중국도 마찬가지고. 그렇죠? 하나 낳아 잘 기르자. 오늘 본문에 보니까 바로 왕이 남자아이면 죽이고 여자아이면 살려라 라고 그렇게 명령을 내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이스라엘의 민족의 인구를 조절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남자아이는 죽이고 여자아이는 살릴까요? 남자아이는 이스라엘 민족에게 힘이 되는 겁니다. 나중에 전쟁이 일어나면 남자아이들이 나가서 뭘 합니까? 전쟁을 하는 거죠. 근데 여자아이는 뭐냐면 살림입니다. 살림. 살림 밑천이에요. 말 그대로. 과거의 여성들은요, 사람 대접 못 받았어요. 그걸 아시죠? 모르신가요? 제가 공부를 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제 박사학위 논문이요, 성차별에 관한 것입니다. 그런데 성차별을 여성들이 얼마나 많이 받아왔냐면 말도 못하게 받아왔어요. 창세기에 보면은요, 그 증거가 나옵니다. 야곱이 딸들을, 라반의 딸들을 위하여서 칠 년씩 두 번 십사 년을 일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야곱은 돈이 없었어요. 그래서 노동으로 칠 년 동안 한 그 품삯으로 큰 딸과 둘째 딸을 아내로 맞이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야곱이 그 라반 삼촌의 집을 떠날 때에 이 레아와 라헬에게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제 우리가 어, 너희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내 고향으로 돌아갈 때가 되었다라고 했을 때에 이 레아와 라헬이 공감합니다. 아, 당신이 어디를 가든 내가 따라가겠는데, 예. 왜 그러냐면 내 아비가 이 혼인 지참금을 갖다가 자기가 홀라당 먹었다는 거예요. 자기들한테는 한, 하나도 주지 않고 자기들 다, 자기가 다 써버렸다는 거예요. 무슨 소리냐면 이 당시에만 해도 딸들은 어떻게 해요? 이 남자가 신랑이 와서 돈을 주어야지 데리고 가는 거예요. 여러분 신기하지 않습니까? 딸들은요 돈으로 사야 되는 거예요. 돈으로. 그래서 돈을 지불하면 딸들을 데려갈 수가 있는 겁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그, 동, 그 동네는요 여전히 아내를 맞이하기 위해서는 돈이 있어야 돼요. 어, 일부 다처제잖아요. 그런데 한 사람 얻을 때마다 그만한 돈들을 지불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내가 많은 사람들은 가난한 사람일까요? 부자일까요? 부자인 거예요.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여자아이를 낳아서 낳는다는 것은 그 여자아이들은 뭐라는 거예요? 그 사람의 그 살림 지천이고 그리고 전쟁이 일어났을 때에 위협이 되지 않는다라는, 그래서 여자아이는 살리고 남자아이는 죽이라라고 그렇게 명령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과거에는 이 산부인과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산파, 산파는 뭡니까? 집에서 아이를 낳을 때에 도움을 주는 겁니다. 도움을 주는 거예요. 요즘에 어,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병원에 잘 안 가지, 가지 않습니다. 병원에 가지 않고 집에서 아이를 낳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자연분만을 사람들이 선호할 때, 선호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정말 그 생명의 탄생의 그 신비를 그들이 이렇게 경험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 이 당시에도 마찬가지로 어, 정말로 집에서 자연분만을 하게끔 되어 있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바로가 그러한 명령을 하잖아요. 남자아이면 어떻게 하라고요? 죽이라, 죽이라. 이 히브리, 히브리어로 말하면은 무트입니다. 무트. 죽이라는 말은 무트인데, 이 무트가 어디서 왔냐면 아화비텐이라는 단어에서 무트가 왔어요. 그래서 이 단어가 어떠한 것이냐면 죽임을 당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본문에서는 이 단어가 이제 그 죽도록 만들다라는 뜻으로 사용됩니다. 이 죽도록 만들다라는 단어를 사용하는 데에 이 죽도록 만들다라는 단어는 무엇이냐면 직접 살해하는 것이 아니라 죽음 가운데 그냥 내버려 둔다. 아이가 태어났을 때에 어떻게 합니까? 울지 않으면 죽어요. 그죠? 그리고 예전에 아이를 죽일 때 어떻게 했습니까? 아이를 엎어놓으면은 아이가 스스로 숨을 못 쉬어서 죽게 된다는 겁니다. 이 의미로서의 무트예요. 그래서 그렇게 아이를 죽이라라고 하는 것은 이 히브리 산파들에게 무엇을 덜어주는 겁니까? 내가 직접 죽이지 않았다라는 죄책감을 덜어주기 위한 단어인 거죠. 너희들이 죽여라가 아니라 그냥 죽도록 내버려 두어라 라는 거예요. 사단은요, 이렇게 우리를 유혹한다라는 겁니다. 어떻게 유혹합니까? 아, 내가 죽이지 않아도 그냥 죽도록 내버려 두면 나는 방관하는 사람이야. 나는 죽이지 않았어 라고, 나는 죄를 지지 않았어 라고 그렇게 사단이 미끼를 던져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히브리 산파들이 그 미끼를 물었다라면 얼마나 많은 생명들이 죽었을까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은요, 이 히브리 산파가 누구의 말을 들은 겁니까? 바로의 말을 들은 겁니까? 하나님을, 하나님의 말을 들은 겁니까? 이 히브리 산파 십브라와 부아는요, 집에 돌아가서 많은 갈등을 했을 거예요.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애굽왕 이 바로, 이, 어, 그 당시에 말로 하자면 파라오입니다. 파라오. 이집트의 파라오를 어, 성경에서는 바로라고 읽어요. 그래서 그 바로는 무엇냐면 왕입니다. 왕의 명칭을 바로라고 해요. 그래서 오늘 어, 등장하는 이 바로의 이름은 본래는 아멘 호텝 이세예요. 아멘 호텝 이세인데 이 아멘 호텝 이세가 아, 아멘 호텝이 아니라 어, 투트모스 이세. 투트모스. 그 다음이 아멘 호텝 이세고 투트모스 이세가 그러한 명령을 내리고 있는 것입니다. 어, 이 투트모스 이세 바로가 그런 명령을 내릴 때에 이 바로는요, 이집트에서 신격입니다. 신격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그 말이 곧 법이라는 얘기예요. 그 법을 지키지 않으면 죽임을 당하는, 개인만 죽는 것이 아니라 그 가족 전체가, 예전에 말하면 부족을 멸한다고 하잖아요. 가족 전체가 죽는 그러한 일이죠. 그런데 직접 바로가 명령을 내렸는데 히브리 산파가 그 얘기를 듣지 않았다라는 것은 이 바로의 명령보다도 무엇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법이 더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집에 가서 많은 고민을 했지만 어, 그들이 히브리 남자아이를 살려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재밌는 거는 히브리 산파들이 이제 어떻게 대답을 해야 되나요? 바로가 불렀어요. 그래서 너희들 왜 살려주었냐? 그래서 말을 잘못하면 그 자리에서 어떻게 됩니까? 죽는 거예요. 자신의 목숨이 경각에 달려있는 상황 가운데에 그들이 어떻게 얘기합니까? 바로 왕이요, 당신은 모르지만 이 히브리 여인들이 애굽 여인들과 다릅니다. 실질적으로 이 애굽, 애굽 여자와 히브리 사람들은 좀 달라요. 다른데 어떻게 다르냐? 애굽 여자들은 좀 편하게, 편하게 생활을 했고, 이 히브리 여인들은 어떻게 해요? 심한 노동들을 계속해서 해왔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여성은 그 임신해서 일을 하고 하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몸이 또 건강하면 어떻게 돼요? 여자를, 여자를, 그 뭐야, 아이들을 어떻게 낳는다고 그래요? 순풍순풍 난다고 하잖아요. 에? 순풍순풍 난다. 남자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여자분들은 순풍순풍 난다는 것은 어떤 의미인지 알 겁니다.
실질적으로 이 동양 사람들과 서양 사람들의 이 골반의 구조가 달라요. 달라요. 우리 이 아시아 사람들은 애를 낳을 때 어떻게 해요? 고생합니다. 굉장히 고생을 해서 그래서 산후풍을 맞아요. 그래서 바람만 쐬도 막 온몸이 막 쑤시고 하는데 이 미국 사람들, 이 서양 사람들은요, 얘기를 숨풍숨풍 진짜 말 그대로 숨풍숨풍 나요. 그리고 나서 바로 샤워를 해요. 찬물로. 그 얼음 찜질로 막 얼음 찜질을 해요. 이 얘기를 하면 한국에 계신 분들은 그냥 기겁을 합니다. 기겁을. 근데 그 사람들은 그렇게 생겨 먹었다니까요. 그래서 오늘 이 히브리 산파가 이 바로 왕에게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왕이시여, 이 히브리 여인들은요, 애굽 여인들과 다릅니다. 그냥 애들을 그냥 내가 가기도 전에 숨풍숨풍 나와버리니까 내가 어떻게 손 쓸 방법이 없습니다. 바로 왕이 그냥 아 그렇구나 이해하고 그들을 다시 돌려보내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그 지혜가 어디에서 왔을까? 그 지혜가 어디에서 왔을까? 누가복음 십이 장 십, 어, 이십칠 절로 보면요, 그 얘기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너희가 말할 것에 대해서 걱정하지 말아라. 성령께서 너희에게 할 말을 가르쳐 주리라 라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는 제자들이요, 고난을 당하고 잡혀가서 이 신문대 앞에 탁 섰을 때에 내가 무엇이라고 얘기할까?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내 안에 말을 주시는 분은 성령님이시다. 가끔 가다가 우리 그 영성훈련 하실 때에 이 모 집사님께서 그런 얘기를 항상 하셔요. 자기가 어느 순간 이런 말을 했어요 라고 이렇게 고백을 해요. 성령께서 내가 알지도 못하는 말을 하게끔 하신다는 거예요. 그만큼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의 지혜는 무궁무진하잖아요. 그래서 히브리 산파가 바로 왕에게 그 얘기를 했다는 것은 그 안에 성령께서, 하나님께서 말을 가르쳐 주었다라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섬길 때에 그러한 지혜가 생깁니다. 하나님을 따를 때에, 하나님의 법을 따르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할 때에 우리가 세상에 나아가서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주신다? 지혜를 주신다. 우리가 하나님을 무시하게 되면 하나님 또한 우리를 무시하는 겁니다. 내 지혜대로 세상을 살다 보면요, 굉장히 팍팍합니다. 굉장히 염려와 근심과 스트레스가 장난이 아닌 거예요. 누구를 무시할 때에 하나님을 무시하고.
그럼 우리는 하나님을 어떻게 대해야 됩니까? 예의를 다 갖춰서 하나님을 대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한테 무시를 당할 그러한 분이 아니세요. 여러분, 하나님을 무시하지 않는다라는 건 뭘까요? 하나님을 하나님 앞에 잘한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과연? 아까 말했듯이 첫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고, 두 번째로 하나님을 인정하고 아는 것이고, 그 아는 것은 무엇입니까? 또 하나님을 신으로 인정할 때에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예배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곳에 빠지지 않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는 것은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것입니다.
아멘.
그것이야말로 하나님 앞에 내가 하나님을 인정하는 믿음의 고백인 것이죠. 그것을 우리가 잘 해야 되는 것이죠. 그럴 때 여러분, 여러분 앞에, 여러분 삶 가운데에, 인생 가운데에 복이, 형통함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 산파 이 십브라와 부아 이, 이들에게 무엇이 있었습니까? 그 가정이 흥왕하고 그 가정이 하나님의 복을 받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을 여러분 오래 한번 두고 보십시오. 지금부터 한번 자세히 살피고 살펴보십시오. 무엇을 살피냐? 같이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을 한번 살펴보세요. 우리 교회가, 교회 가운데 있는 사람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을 한번 살펴보세요. 자기가 믿는 사람이다 라는데 왜 저 사람은 저렇게 잘 됐을까? 나도 예수를 믿는 사람인데 나는 여전히 이렇게 힘들게 살고 있는데 왜 저 사람은 저렇게 잘 살고 있을까? 왜 저 사람은 복을 받을까? 한번 살펴보라는 얘기예요. 왜 똑같이 예수를 믿으면서 여러분 그 복을 받지 못할까? 한번 보세요. 그 사람들이 하나님을 어떻게 대하는지를 보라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요, 그 사람들이 얼마나 사모하는지를 보세요. 하나님의 말씀에 그들이 얼마나 순종한지를 보세요. 하나님을 섬기는 그 예배의 자리에 그들이 얼마만큼 정성을 다 쏟아부으면서 그 예배의 자리에 나오는지를 보세요. 그리고 내가 하나님을 섬기는 방법과 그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방법을 한번 보시라는 얘기예요. 비교를 한번 해보세요. 아, 저 사람이 저렇게 섬기니까 복을 받는구나.
나는 왜 저걸 몰랐지? 모르는 것이 아니라 결단을 못했다라는 겁니다. 결단. 결단하십시오. 이제는요, 여러분 하나님을 섬길 때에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실 분이고 내가 그분을 무시할 만한 분이 아닌 것을 인정하시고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끔 여러분 인생 가운데에 하나님을 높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할 때에 오늘 이들이 받았던 그 복을 받아 누린다라는 것입니다. 선택의 문제입니다. 어떻게 참된 선택을 할 것이냐, 내가 삶을 살면서 나는 무엇을 선택할 것이냐의 문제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요, 누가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 그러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두 주인을 섬기지 말아라. 두 주인을 섬기지 말아라. 재물을 섬길 것이냐, 하나님을 섬길 것이냐의 문제라는 것이죠. 그리고 여러분 마음 가운데 두 마음을 품지 말라라는 거예요. 미지근한 마음은 안 된다라는 거예요. 늘 성경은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오직 누구만? 하나님만. 여러분 하나님을 섬길 때에 대충 섬기지 마시고요. 죽기까지 한번 섬겨보십시오. 자기의 생명을 아끼지 말고 섬겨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같이 요한복음 십일 장과 십이 장을 공부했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이 절로부터 보시면 그곳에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믿때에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라 라는 거예요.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사람에게는 영생의 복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은 자기의 생명을 소중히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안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해서 그 미워함을 통하여서 참된 생명을 받아 누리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네.
여러분, 어, 최근에 그 참 유명한 재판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차별금지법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이 동성애라든지 성소수자들의 이제 차별금지하는 법인데요. 이 영국에는 차별금지법이 있습니다. 이 동성애자들을 차별하면 안 돼요. 그런데 어느 날 이 다니엘, 아, 다니엘과 에이미가 하는 이 빵집이 있습니다. 굉장히 유명한 빵집인데 전화 한 통화가 걸려옵니다. 동성애자들의 이 결혼식인데, 그래서 이제 그 케이크를 만들어주고 문구, 동성애가 최고, 결혼 축하해요 라는 문구를 새겨주세요 라고 전화가 왔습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한 삼만 원 하고 그 문구 새기는데 삼만, 아니, 사, 사만 원 정도 해서 칠만 원 정도의 가격을 이렇게 제시하고 그 케이크를 주문을 했어요. 근데 전화가 온 거예요. 아, 우리는 케이크를 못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다시금 그 돈을 돌려드리겠습니다. 라고 빵집에서 전화가 왔다. 그래서 이, 이 동성애자들이 신고를 했습니다. 이 맥켄이라는 친구인데 신고를 했어요. 법원에. 그래서 이제 소송을 하는 거죠. 이 차별금지법에 어긋나지 않냐라는 거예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두려움입니다. 그걸 그 법에, 법을 접촉할까 두려워서 이 케이크를 만들어줘요. 근데 이, 이 다니엘과 에이미는 케이크를 절대 안 만들어줬어요. 그리고 어, 유죄 판결을 받았어요. 그런데 어떤 놀라운 일이 있었냐? 그 전 해에는 한 해, 한 해 평균 매출액이 십구억이었어요. 차별금지법에 유죄를 확정받고 매출이 어떻게 됐을까요? 확 떨어진 것이 아니라 매출이 더 많이 올랐어요. 이십삼억을 벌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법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은요, 사람들 눈에 보이게 안 될 것 같잖아요. 그러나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켜주시면 그들이 복을 받아서 그렇게 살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해요? 경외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요, 이 사람을 두려워하는 것과 달라요. 먼저는 두려워하는 마음은 거룩한 두려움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어, 이제 성경 공부할 때는 이 성경에서 말하는 두려움에 대해서 굉장히 많아요. 그 두려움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그 두려움이 무엇인가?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그 두려움을 어떻게 극복하고 어떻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올바른 방법을 배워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으로 끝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해라. 히브리 산파 이 시프라와 부아가 그냥 두려워, 하나님만, 하나님과 이, 이 바로를 두려워하는 두려움이 똑같았다면 보이는 사람의 편을 선택했을 겁니다. 그래서 그 남자애들을 죽였을 거예요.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함과 동시에 하나님을 사랑했습니다. 여러분, 두려워하, 나에게 공포를 주는 사람의 편을 택합니까? 아니면 사랑하는 사람의 편을 택합니까? 여러분의 목이 칼이, 목에 칼이 들어왔을 때에 여러분, 이 사람이 두렵지만 사랑하는 가족을, 사랑하는 일을 내가 선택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히브리 산파도 목에 칼이 들어왔지만 무엇을 선택했습니까? 사랑하는 하나님의 법을 선택했다.
그러면 여러분, 이제 하나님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동시에 두려워하라. 존경하는 겁니다. 존경. 그분을 높이는 겁니다. 하나님을 높여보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높여주신다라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을 무시하는 사람들은요, 세상에 나가서 보십시오. 높임과 존귀함을 받지 못합니다. 자기가 높아지려고 하는 사람들은요, 오히려 낮아지는 거예요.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여러분, 십팔 대 대통령과 십구 대 대통령을 보세요. 이제 보시면 알잖아요. 자기 혼자 잘나서 높아지려고 하는 사람들은 국민이 끌어내려서 지금 곤욕을 당하고 있잖아요. 그러나 자기가 신발을 벗고 내려왔어요. 내려왔단 말이에요. 그럴 때 사람들이 그를 높여주고 지키는 모습들을 많은 뉴스를 통해서 보게 됩니다. 이건 지금 우리의 앞에 있는 현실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을 높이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을 경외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삶이 높아집니다. 여러분의 삶이 누구의 손에?
하나님.
하나님의 손에 붙잡힌 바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의 리더를 누구로 선택하실 것인가? 그 문제의 가운데 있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참된 리더는, 여러분을 이끌어줄 참된 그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시다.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저는 절대 여러분 옆에 있는 사람들 의지하지 마세요. 옆에 있는 사람들 의지하다가는요, 큰 코 다칩니다. 배신당합니다. 여러분 상처받습니다. 사람이 아니라 누구요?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안에 소망과 희망이 있습니다. 하나님 안에, 그분 안에만 참 생명이 있습니다.
아멘.
그분을 믿을 때에, 그분만을 신뢰할 때에 여러분의 인생이 높아질 수 있고, 여러분의 인생이 값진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